이 리셉션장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아슬아슬하게 끝났고 기분 좋게 끝났습니다. 여러분 오늘 마음껏 즐기고 내일부터 열흘 동안 신나는 축제 즐기십시오.
제가 이 바라는 영화제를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는데 정말로 그것을 원하는 방향으로 만들어준 저희 프로그래머들과 전문위원들을 좀
예, 오늘 정말 판타스틱한 개막식과 상영작 여러분 모두와 함께 기쁘게 우리 영화제 출범을 알리는 자리가 됐습니다. 앞으로 열흘 동안 사랑과 모험, 환상 가득한 부천의 판타스틱한 영화제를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한여름에
예, 리센더키인데요.
네.
오늘 보니까 부천국제영화제 20회가 됐잖아요.
네.
20도인데 이셨는데 한 말씀 해주세요.
먼저 그 제20회 부천국제영화제 개막을 1300만 경기도민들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부천영화제의 판타스틱한 메시지가 우리 퍽퍽한 삶을 살아가고 계신 우리 경기도민들에게 꿈과 희망을 드리고 청량제 같은 역할을 해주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멋진 밤에 멋진 부천국제영화제 많이 즐기시기 바랍니다. 부천국제영화제 파이팅! 부천국제영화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생은 미완성 쓰다가 마는 편지, 그래도 우리는 곱게 써가야 해. 인생은 미완성을 부른 가수 이진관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 왜 나왔냐면요, 자랑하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제가 얼마 전만 해도 무릎이 아파서 산에도 못 다니고, 그리고 또 계단 오르고 내릴 때마다 무릎이 아파가지고 너무너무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무릎이 그냥 깔끔하니 정리가 됐습니다. 안 아파요. 왜냐? 이 제품 TLMSM, 그러니까 식물성 유황이에요. 우리나라에서 단 하나밖에 없는 식물성 유황.
이걸 먹고 나서부터 한 2주 정도 먹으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무릎이 정리가 다 됐습니다. 여기 무릎 아프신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주변에 계신 분들 있으면 소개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 유황을 많이 먹고 인생을 즐겁게 사시기 바라겠습니다. 혹시 이 식이 유황, MSM 식물성 유황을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1위 연락 주시면
연기나고 냄새나고 기름 튀고 타기까지. 아직도 이런 불판을 사용하세요? 스팀 직화구이 불판 썬그릴이면 이러한 불편을 모두 해소할 수 있습니다. 아직도 탄 고기를 드신다고요? 생선을 구울 때 기름을 바르신다고요? 자체 기술력으로 제작한 스팀 직화구이 불판의 혁명 썬그릴은 타지 않고 연기 발생 없고 모든 요리가 가능한 만능 불판입니다. 본체에 물만 부으면 아무리 오랜 시간을 구워도 불판은 그대로. 타지 않고 연기 없고 기름 튀고 냄새 걱정 없는 스팀 직화구이 만능 불판 썬그릴로 육질이 살아있는 부드러운 고기 맛을 즐기세요. 문의 및 구입처 032-516-2168.
그리고 생과일 주스는 물론 차별화된 눈꽃 빙수와 아이스크림을 자신있게 선보입니다. 고급 커피점의 베스코, 고급 브런치의 베스코, 최고의 고객 만족도 베스코. 실속 있는 가격으로 고객 감동을 실현하겠습니다. 상담 문의 010-5216-7284.
단순한 시공회사로서의 사업 기반 확대에 그치지 않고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자연 친화적 첨단 공법으로 주거 공간을 만들어가는 종합건설회사 웅진건설. 웅진건설은 고객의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웅진건설은 고객 감동을 실현합니다. 고객의 가치를 높이는 기업, 웅진건설.
저희 다단 미용실은요, 최소의 시간으로 최대 연출을 빨리빨리 해드리니까요. 저희 다단 미용실 많이 애용해주세요.